예, 전화 왔다. 예, 예. 여보세요? 거기 있더만 시사투나잇 팀의 그 육 밀리미터에서 베타 넘기는 예.
있어요. 시사투나잇에?
어, 어.
거기도 있어. 아,
거기 있더만.
거기 가서 몰래 하면 되겠다.
전화 불통 터진다, 씨발. 여보세요? 어.
세 시간 생방송을 제작하려면 매주 적어도 이틀은 꼬박 밤을 새워 일을 해야 했다. 시청률 경쟁은 밥줄이 걸린 전쟁이었다. 나는 꼴찌로 퇴출될 위기에 놓인 회사 구원투수 팀장으로 일했지만 결과를 되돌리긴 역부족이었고 이날이 마지막 방송이 되는 날이었다.
와이티엔 틀어봐 그러고 저 S 옆에 옆에도
아이고.
낙관적인 전망이 전해지던 이라크에서 충격적인 비보가 날아들었다.
아,
우리 빨리 내려가서 같이.
아, 부모 돌아버리겠다.
저 부모들의 반응 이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사, 저거, 적어도 저 살기 전 저기 되기 전까지 어, 직전까지.
직전까지.
현정 어디 있어?
현정이 지금 지금 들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 때 저기
이런 일을 예상하고 그렇게 시끄럽게 촬영을 보냈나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나도 그 누구도 이런 상황까지 예상할 수 없는 분위기였다.
그런 거 쓸 수 있지. 일단은 뭐 어제 뭐 몇, 몇 시까지의 상황입니다만 이런 모습들이 하고 뭐 어? 그러니까 이걸 저 뭐야 지금처럼 십 분 구성으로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디 어디
예, 짧게
그동안 해왔던 생방송은 훈련이었고 이날 방송은 실제 전투와 같았다. 그걸 하필이면 시청률 꼴찌로 잘리는 우리 팀이 맡게 됐다.
지금 같은 그런 저 화면들, 충격적인 화면들을 계속 동영상으로 보여주지 말자고요. 차라리 스틸 걸어서 보여줘. 의연하게 해주는 게 좋아. 이 사람도 뭐 나는 살고 싶다 이러면서 그냥 목소리만 울부짖고 뭐 이런 거 넣지 말자고.
아, 이라크 무장단체에 처형된 김선일 씨의 부모는 끝내 아들이 살해됐다는 소식에 통곡과 눈물을 쏟아냈다. 에, 청천벽력 같은 소식에 말을 잇지 못했고 부산 범일동 선일 씨의 집은 일순간에 눈물바다로 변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신 씨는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불쌍해서 어쩌나 이를 어찌할꼬를 연발하며 비탄의 새벽을 보냈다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충격과 비탄에 휩싸였다.
아이고, 그래도 우리 스태프들 참 저력 있네. 그렇게 급조했는데 다 나가네. 사고 안 나고 하나도 사고 안 나고 다 나갔지. 대단하다, 대단해.
죽은 자와 산 자의 입장은 달랐다.
짧은 시간이지만 불과 한 세 시간도 안 주어진 시간 내에 큐시트도 다시 정리하고 연사들을 섭외하고 섭외하기 어려운 또 저 뭐야 전화 연결 같은 쪽도 다 여러분들이 해내고 바로 그게 여러분들의 이제 자신감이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해본, 안 해보면은 그 다음 못해요. 그, 그 안 해본 사람들은 그거 한번 하기가 참 힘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게 결국은 가능성이라든가 여러분들 능력을 추-, 충분하게 보여줬다라는 거죠. 어, 어떤 프로그램을 또 가서 하시더라도 잘 하실 거라고 저는 아주 믿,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지금까지 한 프로그램 가운데서 여러분들 최고의 그러니까 찬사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저 남 칭찬을 잘 안 하는데 오늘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것만이 아니라 뭐 쭉 그동안 프로그램 하면서 정말 고생하셨던 것들에 대해서 저 감사드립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게요. 고맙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저기 서 팀장 그, 어, 날을 좀 하루 잡아서 우리 저녁에 저 삼겹살 소주 한번 합시다. 나, 나한테 욕 많이 먹은 사람 뭐 욕도 나한테 또 와, 들려줘야지 예, 갚아야 될 사람들도 여기 있는 것 같고, 그죠? 아, 속으로는 많이 욕하셨겠지만, 그죠? 근데 절대로 뭐 악이 있어서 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뭐 목소리 높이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프로그램 잘 되게, 잘 되지 않은 뜻에서 한마디 좀 목소리 항상 거치, 거칠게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좀 너그럽게 이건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러고 술 한잔 합시다, 뭐.
예.
예, 그래. 고생들 했습니다.
예.
날 꼭 잡아요.
예.